안녕하세요, 이동훈입니다. 예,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음, 주말은 잘 보내셨습니까? 날씨가 뭐 더웠다, 비가 왔다, 뭐 그러고 있죠. 코로나도 실은 뭐 백신이 나오면서 좀 괜찮아지려나 했는데 또 <laughs> 변종이 나오면서 또 새로운 국면에 접어드는 게 참, 어, 쉽지 않은 <laughs> 시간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코로나를 만나고 실은 여러분들과 이렇게 온라인으로 이렇게 만나지 않습니까? 음, 이게 벌써 한 작년 삼월부터 시작됐으니까 일 년 반 가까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처음에는 이제 카톡으로, 어, 영상으로 했다가, 어, 회계연도 들어서 구월부터는 이제 유튜브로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고요. 어, 실은 이것도, 어, 처음에는 어색하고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다 지금은 이미 이제 익숙해져 버리는, 어, 마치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아, 암웨이를 전혀 모르는 어떤 분을 만났는데 나이가 사십이시고, 어, 이렇게 하더라고요. 자기는 코로나가 와서, 어, 자기 삶에서 큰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용인즉슨, 음, 그동안 사십이 될 때까지 아이들 키우면서 너무 정신없이 뭐 일하면서 아이 키우면서 그렇게 살아왔는데 코로나가 오면서 <laughs> 사람들과의 대면을 못하면서 이제 자기만의 시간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어, 이 일 년 동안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인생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어, 좀 더 깊은 생각을 하게 되어서 본인의 인생에서는 되게 큰 전환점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이제 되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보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어, 이 코로나가 여러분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로 다가왔습니까? 아니면, 어, 다가왔다기보다는 우리가 이 상황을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었는지 아닌지 각자 아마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고요. 어, 제가 아침 메시지로, 음, 매주, 어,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어, 그 이야기를 나누는 핵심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생, 여러분들의 꿈, 희망을 만들어가는, 어, 이 일이고 거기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 실제 필드를 뛰면서 느꼈던 걸 가지고 이렇게 두서없이 <laughs> 주제를 정해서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요. 음, 이번 주 주제는 이겁니다. 음, 암웨이 비즈니스를 통해서, 암웨이 비즈니스는 에너지를 통해서, 어, 전개되는 거죠. 이게 성실히 열심히가 아니고 무엇인가 에너지 게임이라는 느낌이 여러분들도 아마 드실 것 같고요. 근데 그 에너지를, 어, 일, 십, 백, 어, 일의 에너지로 움직일 수도 있고요. 십의 에너지로 움직일 수도 있고 백의 에너지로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은, 어, 크기를 엄청나게 키울 수도 있고 결과를 완전하게 다르게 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어, <laughs> 많이 느끼면서 여러분들께 약간 어려운 주제일 수도 있습니다. 확 다가오지 않고 어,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그게 뭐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다가오실 수도 있는데 실은, 어, 고민 좀 하다가 여러분들께 이 메시지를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지금, 음, 이번 주 주제로 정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우선, 어, 세상을 움직이는 원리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음, 그쵸. 어, 그 제가 이제 일, 십, 백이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께 좀 느끼게 하려고, 개미들은 <laughs> 그죠? <laughs> 줄 따라 요렇게 이렇게 다니잖아요. 뭐 약간 일 차원적인 느낌으로 살아갈 수 있죠. 일 차원 직선이라고 하고, 이 차원은 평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 차원 공간은, 어, 그죠? 하늘을 나는 새들, 뭐 이런 느낌이 들고요. 어, 인간은 시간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사 차원을 이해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시간의 개념을 이해하느냐 못하느냐 에 따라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 다르죠. 그래서 어떤 측면에서 보면 인간이, 예, 지금 지구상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동물들 중에서 유일하게 사 차원 시간의 개념을 이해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십 년 뒤에 나의 모습, 미래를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준비하고 만들어 간다는 거죠. 어, 일반 동물들은, 음, 어, 삼 차원 공간에서 살면서 시간의 개념이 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죠? 당장, 음, 배부르면 좋고 편안하면 좋고, 어, 뭐 이런 얘기가 좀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laughs> 우리가 키운 애완견이 십 년 뒤에 자기 모습의 미래를 생각할까요? <laughs> 아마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어, 우리가 알지 못하니까 뭐 단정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래서 어떤 차원에 따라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인간만이 유일하게 이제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배, 배부른 돼지가 되기보다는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되겠다. 우리 학교 다닐 때 <laughs> 어릴 때 그런 문장을 배운 기억이 나시나요? 어, 인간만이 미래를 생각합니다. 어, 더 나은 삶을 추구하고 심지어는 백 년 뒤에 미래도 생각하는 존재이죠. 그러면 에너지가 달라지는 거죠. 우리가 이 일을 하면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우리 현재의 삶도 있고요. 어, 오 년 뒤, 십 년 뒤의 미래도 있고요. 우리 다음, 우리 아이들의 삶도 생각하면서 움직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에너지 레벨이 달라지고 그 에너지 레벨에 따라서 차원을 다르게 움직일 수 있다는 느낌이 좀 들고, 어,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 일이 아닌 열 배, 열 배가 아닌 백 배의 에너지를 내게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이번 주 여러분들과 한번 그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고요. 음, 한번, 어, 좀 어려운 주제일 수도 있지만 이번 주 한번 나는, 어, 백 배의 에너지를 낼 수 있을까? 라는 주제로 한번 여러분 스스로에게, 어, 질문을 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고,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화이팅!